아니면 연.
얘들아 안녕? 아유, 깜찍한 애들 진짜. 야, 사봐.
왜 안 해?
차렷. 네, 야, 우리
안녕하세요.
반이랑 똑같이 인사해야 돼, 알지?
안녕.
자, 우리 반이랑 똑같이 인사해.
쌤, 저기 여기 카메라 있어요.
어머, 어머, 이거 뭐야? 애들이 바꿨는데 다 알았어요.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쓰던 수법이거든요. 너네 담임 선생님이 굉장히 저기도 있네.
네.
다 알아요. 너희 담임 선생님 굉장히 콧방귀 끼고 들어가셨어.
아, 진짜요?
아셨어요? 아니, 여기서 담임 선생님이랑 잠깐 얘기를 했어. 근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보는데 누구랑 눈이 마주쳤냐면 또 얘기하면 이렇게 혼자는 거 아니야?
아, 말해보세요.
예진이가 앉아있는 걸 봤어.
아.
여기서 딱. 그래서 왜 예진이가 우리 반에 들어왔지? 잠깐 들어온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자기네 반 보더니 어? 저기 왜 성예은이? <laughs> 바꿨네. 만우절이라고 바꿨네. 이렇게 된 거지.
아, 웃겨.
야, 너네 이렇게 된 김에 내 조에 들어. 알았지?
네.
얘들아, 너네 오늘 너네 그거 단체 사진 찍었니?
네, 어제요.
어제 찍었어?
네.
어디서 찍었어? 저기 벚꽃 밑에서?
네.
아, 나 근데 찍어야 되는데 우리 반 애들한테 전달해줘. 오늘 찍는다고.
네.
전달해주시고 너희 가정통신문 받았니?
네.
네, 받아서 책상 위에 올려놓으세요. <laughs> 저는 줘야 되거든요. 올려놓으시고요. 바뀐 김에 계속 수업 여기서 들을 거예요. 나 오늘 영주한테 속았어. 제일 가까운 게 저기 있어. 이때 수업 시간에 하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내가 일어났는데 엄마 초콜릿 먹어. 그리고 킨더조이 알아? 달걀 여는 초콜릿? 그거 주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내 새끼 다 키웠어. <laughs> 그러고 받았는데 열었는데 빈통. <laughs> 만우절인 거 아니? 근데 땡! 하고 도망가.
이거 먹을래?
뭐야 그게?
킨더조이.
어, 줘. 뭐야? <laughs> 뭐야? 장난감이잖아. 아무것도 없잖아. 장난꾸러기. 너 오늘 만우절인 거 알아?
네.
나 이제 주문을 다 했는데 어떡할까? 그 다음 상황 어떻게 하면 좋을까?
그럼 저희가 한번 짜서 연지쌤을 해드릴까요?
끝났어요. 어떻게 해요? 그래요. 아이디어를 내봐.
쌤 좋아하시는
나 이런 거 좋아해. 이런 거 좋아해.